럭키드로우에 당첨됐습니다. 도전! 두두둥둥두둥두. 와우. 때깔 곱쥬? 이 천연 소가죽이에요. 마감 질입니다. 여러분들 최저가로 구매하세요. 언젠간 럭키드로우에 당첨되실 것입니다. 이런 거 많이 찍던데. 이러고 이러고 사람들이 인증샷 많이 찍던데. 당첨됐습니다. 나이키 앰부쉬 당첨됐습니다. <laughs> 이거 신고 나가야겠다. 저는 오토바이 탈 때 간지나게 신기 위해서 이 신발을 절대 resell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신을 거예요. 완전 와 대박이다. 근데 마감 절대 절대 팔지 않을 거야. 럭키드로우. <laughs> 엄마 저 과소비한 거 아니에요. 정가 주고 샀어요. 정가. 간지나게 찍고 싶은데. <laughs> 와, 와 간지난다. 신발끈이 약간 좀 신발에 뭔가 코팅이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짠! 어마어마하게 예쁜데? 근데 바지 이렇게 입는 거 맞아? 제가 나이키 뉴비라서 어떻게 입는지 몰라요. 괜찮아요? 괜찮은가요? 신발 진짜 예뻐요. 나이키 사랑합니다. 나이키 자주 애용할게요. 나이키 사랑합니다. 나이키 사랑합니다. 바지 입어보려고요. 와, 간지. 간지가 납니다. 스몰 사이즈? 끝. 네? 없어 없어? 그냥 이거 입을까? 괜찮아 보여? 이거보다 큰 사이즈는 좀 그런가? 그냥 이거, 이거 괜찮아? 오케이.
원래 작으면은 불편하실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 스판기가 아예 없어가지고 오히려 널널한 게 더 편할 거예요.
이거 산다. 네. 나이키 조거 팬츠 구입 완료입니다. 이 앰부시랑 예쁘게 신기 위해서 조거 팬츠를 샀습니다. 나이키. 나이키 직원분들이 신발 예쁘다고 칭찬해줬습니다. <laughs> 아, 너무 예뻐. 장난 아니죠?